흑산도 자연산 담치 특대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자연산 담치 국물이 정말 끝내주고요. 오랜만에 작업이 돼서 드디어 나왔습니다. 자연산 담치를 정말 많이 기다려, 기다렸는데요. 그만큼 싱싱하고 좋은 걸로 보내드립니다. 자연산 담치만 기다리신 분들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도 주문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연산 담치 드셔보세요. 국물이 정말 끝내주고 맛이 좋습니다. 국내산 홍가리비입니다. 이제 가리, 이제 날씨가 점점 더 추워짐에 따라서 홍가리비 철이 다가왔는데요. 어, 삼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단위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말 맛이 좋은 홍가리비입니다. 신한 할왕새우입니다. 이제 새우가 날씨가 추워지면 안 나오기 때문에 지금 같은 시기에는 할왕새우를 저장하는 시기입니다. 저희는 살아있는 거 얼음 채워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집은 전복집이다 보니까 전복을 사이즈별로 판매합니다. 가장 큰 전복 오, 육 밀리미터 사이즈가 새롭게 입고됐고요. 정말 큼직큼직해서 정말 싱싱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가을이 다가왔습니다. 가을 하면 바로 낙지를 드셔야 하는데요. 무안 뻘낙지가 오늘도 진짜 많이 나왔습니다. 내일까지가 물때이고요. 그만큼 저희도 많은 양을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싱싱하고 맛있는 무안 뻘입니다. 지금 오랜만에 좋은 가격에 나왔기 때문에 낙지 좋아하신 분들은 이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됩니다. 진짜 낙지로 다 덮여있는 상태입니다. 목포 하라이 판장에 오랜만에 활기가 넘치는데요. 그만큼 낙지철이다 보니까 낙지를 많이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장 부드럽고 맛있는 시기는 가을철 무안 뻘입니다. 왜냐? 정말 부드럽고 맛있거든요. 그래서 이때 낙지만 저장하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무안 뻘낙지를 드시면요, 꼭 무안 뻘낙지만 드십니다. 왜냐? 가장 부드럽고 맛있고요. 정말 야들야들하고 부드럽습니다. 정말 재구매가 많고요. 한번 드셨던 분들이 재구매 많은 이유가 저희가 정말 무안 뻘로 보내고 있거든요. 그만큼 싱싱하고 좋은 걸로 보내줍니다. 오늘 진짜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나왔기 때문에 오늘 같은 시기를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싱싱하고 맛있는 무안 뻘낙지를 꼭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